장마철 어르신 건강에 치명적인 5가지 위험. 좋아요와 구독하기로 건강정보 얻어보세요. 1. 관절이 먼저 아프다. 습기가 올라가면 관절 주위에 염증이 잘 생깁니다. 무릎, 허리, 어깨 갑자기 욱신거리죠. 가벼운 찜질, 실내 스트레칭 매일 10분씩만 해도 통증 줄어듭니다. 2. 곰팡이 습격. 장마철은 곰팡이 천국. 특히 발가락 사이, 사타구니, 겨드랑이 습진 조심하세요. 양말 속 옷 매일 갈아입고 선풍기로 뽀송뽀송하게 말리는 게 최고예요. 곰팡이 한번 생기면 오래갑니다. 3. 숨쉬기도 버겁다. 창문 닫아놓고 눅눅한 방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균, 미세먼지 콜라보 파티. 기관지 약한 어르신들 숨쉬기 힘들어집니다. 공기청정기, 제습기 적극 활용하세요. 에어컨 필터도 꼭 세척해야 합니다. 4. 낙상사고와 미끄러짐 사고. 장판 축축, 욕실 젖어있고 현관 젖어있고 어르신 낙상사고 대부분 장마철에 터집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욕실 슬리퍼는 생명줄이에요. 넘어지면 그날부로 입원입니다. 5. 우울증 시작. 비가 계속 오면 기분도 가라앉습니다. 조용히 방 안에서 누워 계시다가 우울감 쌓이는 분 많습니다. 가족끼리 수다 떨고 음악 듣고 햇빛 들어오는 시간엔 꼭 창문 여세요.